메구미도 그 이 층 사무실에 돈이 든 케이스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히로미와 함께 올라가게 됩니다. 그 케이스를 노리코에게 전달을 해주고 메구미는 옷을 갈아입었다고 해요. 이날 금고에는 하루 매출인 오백이십육만 엔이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어, 여기 상당히 돈을 잘 버는 곳이었어. 아홉 시 삼 분 봉오도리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태고 연주가 시작됩니다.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아홉 시 십오 분 사건 이 분 전 노리코는 저녁에 함께 식사하기로 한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자신을 차로 데리고 오라고 부탁합니다. 이 남성의 집에서는 그 마트까지 그렇게 멀지 않았대요. 그래서 차로 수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였다고 합니다. 이 지인은 전화를 받고 바로 마트 쪽으로 향했다고 경찰에 진술했다고 합니다. 아홉 시 십칠 분 사무실에 다섯 발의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이 소리를 들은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랑 이웃집에서는 설마 이 소리가 총소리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 축제 소리에 섞여서 나온 불꽃놀이라든지 음악 소리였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 범인은 이 시간대와 이날을 노린 게 아닐까라고 생각되는 대목이죠. 아홉 시 이십 분 그 노리코의 지인이 차로 이제 주차장에 진입합니다. 이 층 사무실에 불이 켜져 있어서 내려오겠거니 하고 기다렸다고 해요. 그렇게 이십 분을 시동을 켜고 기다렸는데 내려오지 않았어요, 노리코가. 그래서 이 남성은 이날 저녁을 먹기로 한 식당으로 그냥 가게 됩니다. 식당에 와서 주인에게 혹시 노리코 왔어? 이렇게 물었는데 주인은 안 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해당 식당은 부부가 운영하는 곳이었는데 이 지인이 부인에게 함께 남페이를 같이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이유를 말하는데 여자들이 옷을 갈아입고 있으니까 자기가 들어가면 곤란하다고 이야기를 해서 데려갔다고 해요. 열 시 식당 주인을 데리고 주차장에 들어선 노리코 씨의 지인, 그 식당 주인을 먼저 이 층으로 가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보라 색깔이 식당 주인이에요. 식당 주인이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근데 이 앞에 있는 카운터 있죠? 이 카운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는지 다시 문 밖으로 나가서 어 여기 아무도 없는데? 라고 이야기를 해요. 차에 있던 그 남성이 그 소리를 듣고 이 이 층 사무실로 올라갑니다. 예, 그때 본 현장이 예, 이 모습이에요. 초록 색깔로 있는 친구가 메구미고요. 핑크 색깔이 히로미, 민트 색깔로 있는 게 노리코입니다. 지금 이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 게 테이프예요.
흐물흐물하게 있는 게 찢겨져 있는 모습을 제가 그린 거고요. 동그랗게 있는 게 이 검테이프의 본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이제 있었고, 고등학생 두 명이 누워있는 걸 보면은 손이 한꺼번에 묶여 있었어요. 테이프로. 입이 이렇게 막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리코 같은 경우는 금고 옆에 벽을 기대고 앉아 있었어요. 노리코는 손이 묶여 있지 않았습니다. 입에도 테이프는 없었어요. 노리코는 머리에 총이 두 방, 그리고 히로미와 메구미는 머리에 총이 한 방씩. 그러니까 총성이 다섯 발 울렸잖아요. 마지막 한 방은 금고에다가 쏩니다. 이 끔찍한 모습을 보고 그 노리코 씨의 지인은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자, 근데 노리코 씨가 그 지인에게 전화를 건 시각이 아홉 시 십오 분이거든요. 이거는 전화 통화 내역을 조사해가지고 이 정확히 나온 시간이에요. 그리고 이 총이 발사된 시간이 아홉 시 십칠 분에서 십팔 분이거든요. 근데 이 총소리를 주변에서 듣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경찰의 목격담을 이야기한 시간이 아홉 시 십칠 분에서 십팔 분. 그러면 단 이 분에서 삼 분 만에 이렇게 죽인 거예요. 테이프를 뜯어서 양손을 같이 묶고 입에도 붙이고 총을 정확하게 머리에 네 발을 쏴 제낀 거죠. 이게 미스테리예요. 일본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 분 삼십 초라고 하더라고요. 이 분 삼십 초 안에 어떻게 이런 많은 것들을 해낼 수가 있을까? 이 사건의 이제 가장 큰 미스테리가 아홉 시 십오 분에서 이 총성이 들리는 시간까지, 그때가 이제 가장 미스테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노리코 씨만 총을 두 방을 맞았잖아요. 그 노리코 씨에 대한 원한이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있습니다. 단독 범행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많네요. 공범이 있을 수 있다고. 사용한 총은 필리핀제 십구경 회전식 권총이라고 해요. 리볼버라고 하죠. 리볼버. 그러니까 조준하기 상당히 까다로운 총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그렇게 짧은 시간에 다 머리에 쐈으니까 총을 다뤄본 사람인가 싶기도 하죠. 네, 가까운 거리에 사는 사람 같다고요? 어... 아, 어떤 분께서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화상 자국이 있었다면 일 미터 정도 내외에서 쏜 거라고 하셨는데 화상 자국이 있었습니다. 이게 현장에 범인의 족적이거든요. 족적을 보면은 그 신발 자국이 모델이 딱 하나예요. 그러니까 범인은 한 명으로 특정을 했고 문에서부터 금고까지 바로 간 듯한 그런 자국이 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되돌아가는 것도 비슷한 궤도로 가는데 피해자들이 흘린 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피들은 모두 피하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게 그 신발의 모델이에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생산이 됐다고 하고요. 예, 컨버스는 아닙니다. 그 일본 파르코 백화점 그런 곳에서 판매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족적 사이즈가 이백육십이었어요. 그 실제 발 사이즈는 더 작은 거 아시죠? 범인의 발 사이즈는 실제로는 이백사십오에서 이백육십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 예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발자국만 남아있었기 때문에 색깔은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색깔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언론에 배포를 한 거예요. 강도가 목적이었으면 목적이 이렇게 나 있지 않았겠죠. 서랍도 열어보고 가방 같은 경우는 이 소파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건드리질 않았어요. 그냥 들어가자마자 금고로 직진을 한 거예요. 총을 금고에도 쐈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금고에 쏜 총 자국이에요. 여기 여기.
뚫리지도 않자 그냥 그대로 도주한 것 같습니다. 오백만 엔 이상이 든 현금은 그대로 있었다고 합니다. 일본 경시청은 마지막으로 이 마트에서 계산한 커플을 현재까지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커플 있죠? 예. 이 커플을 찾고 있어요. 이 커플이 여덟 시 오십육 분에 마트에서 이제 계산을 하고 주차장으로 가가지고 자신의 차를 탔다는 정보가 있거든요. 이 커플의 목격 정보가 있다면 큰 단서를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 경시청이. 근데 현재까지 이 커플은 제보를 하지 않고 있어요. 이 경시청 홈페이지 가면은 이 커플이 산 영수증 목록 있죠. 그것까지 있어요. 뭐 콩나물 얼마. 이 남페이에는 씨씨티비가 네 대가 있었어요. 안타깝게도 녹화 기능이 없는 모델이었어요. 사무실 안에는 열세 개의 담배꽁초가 있었거든요. 경찰이 그 담배꽁초 디엔에이를 검출을 해요. 근데 스무 명의 직원이 일을 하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아무도 일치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열네 개 중에 열한 개가 립스틱이 묻어 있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의문의 여성을 경시청에서 현재까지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피해자들한테 묶여있던 이 테이프 있잖아요. 사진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꼬여서 묶여 있었다고 해요. 아마 급하게 묶은 건지 일부러 이렇게 묶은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묶여 있었고, 여기에 지문이 나왔어요. 한국은 모르겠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문에 열두 곳 이상이 일치해야 증거로 채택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곳에 나온 지문은 여덟 곳이 일치한 일본인 남성이 있었어요. 근데 이 여덟 곳이 일치하는 것도 일억 명 중에 한 명꼴이라고 해요. 이 지문과 일치한 남성을 찾았는데 병으로 죽은 상태라고 합니다. 저는 이 사람을 가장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이나가키 노리코. 노리코 씨는 과거에 남성을 접대하는 술집에서 일한 경력이 있습니다. 레스토랑을 오너로서 경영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접대한 남성들한테 돈을 빌리고 뭐 그런 적이 있었다고 해요. 노리코 씨만 머리에 두 방을 맞았잖아요. 이런 과거에 뭐 원한이 있었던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의심되는 인물이 노리코 씨를 태워준, 그러니까 출근할 때 노리코 씨를 태워준 지인인데, 이 지인이 그 식당 주인 부인을 데리고 와가지고 먼저 올라가게 했다는 거지. 자기는 이게 차 안에서 먼저 보고 있는 거야. 보통은 이런 살인사건 같은 경우는 첫 목격자가 제일 먼저 그 용의선상에 오르곤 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라는 점 때문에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큰 증거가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사람도 이제 강력한 용의자로 용의선상에 올라왔던 사람인데 이천이 년에 은행 강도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범인이거든요. 이 범인이 사용한 총이 이 남페이 사건 때 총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이 남성을 조사를 했는데 뚜렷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유력한 용의자, 이천구 년도에 일중 혼성 강도단이라는 조직이 있었어요. 무슨 뭐 만화에 나오는 단원인 것 같은데 일본에 사는 자산가들을 협박해가지고 돈을 받아내는 일본인과 중국인들로 구성된 그런 조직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진에 있는 인물이 두목이에요. 이 두목이 중국에서 체포가 되거든요. 사형이 확정된 상태였습니다. 예, 이름은 다케다인데 한 명의 중국인이 이 남페이 사건과 관련해서 연관이 있다고 진술을 합니다. 일본에서 여러 명의 조사원을 이 중국인이 있는 캐나다로 보내요. 조사원들이 캐나다로 향하는 그런 모습이 생중계가 되고 그랬어요.
예, 그만큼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이제 조사원들이 캐나다로 가가지고 이 다케다가 말한 중국인 남성을 만나요. 일본으로 송환을 합니다. 일본에서 조사를 하게 되는데 알리바이가 있었다고 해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위조 여권을 사용했다는 그 범죄만 적용시키게 됐다고 합니다. 다케다는 이천십 년에 사형이 집행돼요. 이 외에도 많은 용의자들을 조사를 했는데 증거는 나오지 않게 되면서 이 사건은 이십오 년 동안 미궁에 빠지게 됩니다. 이 사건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한테는 육백만 엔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네, 안타까운 사건이죠. 네. 꽃다운 나이에 고등학생 두 명이 총을 머리에 맞았다는 게 네, 참 안타깝습니다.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가장 의심되나요? 그쵸? 식당 부인을 데리고 온 게 너무 이해가 안 되죠. 네, 저도 그렇습니다. 알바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쉬는 날인데 나온 거, 예, 그게 이제 아마 돌발 변수였을 텐데 그게 남성이었으면 아마 실행 안 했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이날 남은 직원이 두 명이라는 것도 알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쵸? 노리코 씨가 제일 의심스러워요. 노리코 씨가 칠월 달에 들어와가지고 일하면서 각종 정보를 누구한테 이야기를 한 거야. 야, 있잖아. 내가 일하는 데서 정산할 때 계산대에 있는 돈 케이스를 그냥 밖에 가지고 나와가지고 사무실로 들고 가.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너가 나 노리고 그냥 거기서 이거 케이스 가져가면 안 돼? 야, 그거 케이스 하나만 먹냐? 거기 금고에 있는 거 다 먹자. 그럴까? 뭐 이런 대화가 오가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이 직원들이 케이스를 이 주차장으로 들고 가는 모습을 여기 주변에서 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사는 사람이나 여기 창문을 통해 가지고 어? 여기는 돈을 저기다 가져가는 건가? 아니면 여기 이 층에 사는 사람일 수도 있고, 정산하는 거를 슈퍼마켓 내에서 처리하지 않고 이 밖으로 가지고 나갔다는 게 그 동선이 누가 알았으면은 충분히 그 범죄 계획을 짤 만한 그런 동선이었죠. 그래서 또 이게 공범 같은 사람 만들어가지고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술집에서 일했으니까 그 술집에서 일했을 때 그 한중 뭐 어쩌고 강도단 그쪽 사람들 관계자 만나가지고 이제 알고 지내다가 이야기해가지고 어 우리 강도단에서 접수하겠다 뭐 해가지고 한 거 싶기도 하고, 또 이제 노리코 씨가 계속 저 그 금고를 맡았으니까 하루 매출이 얼마였고 이런 거 알 거 아니에요. 그리고 특히 주말이랑 축제 겹친 시기와 여성 직원 두 명까지 모든 조건이 맞았을 때 이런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이 몇 안 될 거란 말이지. 그래서 또 그런 내용도 있어요. 용의자 중에 노리코 씨가 이런 정보들을 막 이야기한 지인이 있었대요. 그 지인도 조사했었는데 어, 알리바이가 있었다고 하고, 아무튼 용의자는 진짜 많았어요. 이게 이십오 년 동안 미궁에 빠졌으니까. 아무튼 오늘은 일본 미제 사건 중에 가장 유명한 사건 중 하나인 난페이 미제 사건 함께 살펴봤습니다.
I dare you to fix me. I'm crossing the line again, falling on my knees.